어, 그림과 같은 좌표 평면에 두 점 A, B가 있고 여기가 사, 영, 여기가 영, 사, 육, 영이죠. Y는 x분의 일 위에 한 점 P라고 했을 때 탄젠트 피에이오가 칠분의 사다. 즉 탄젠트 이렇게 여기서 수직인 선을 딱 연결시켜주면은 구십 도 되면은 여기가 알파라고 잡아볼게요. 그럼 이것분의 탄젠트 피에이 알파니까 이것분의 이게 몇 대 몇이라고요? 어, 사 대 칠이니까 여기 수를 각이 알파. 그럼 여기 수를 우리가 칠 에이라고 잡겠습니다. 여기는 그러면은 사 에이 이렇게 되겠죠. 됐죠? 그러면 이거 좌표는 얼마 되냐? 바로 이 길이 아까 여기서 영 콤마 사니까 이 길이는 사 빼기 칠 에이가 될 것이에요. 이해되죠? 이 좌표가 나와버려요. 이 좌표는 사 에이, 사 마이너스 칠 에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음. 얘가 어디에 있다? x분의 일이다. 넣어줄게요. 사 마이너스 칠 에이는 사 에이분의 일 넘겨주지만 넘겨주니까 마이너스 이십팔 에이의 제곱 더하기 십육 에이는 일이다. 넘겨, 얘를 넘겨줄게요. 이십팔 에이의 제곱 더하기 빼기 빼기 십육 에이 더하기 일은 영이다. 일 마이너스니까 어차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해주고 얘만 해주면 되는데 십사, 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음, 이렇게 풀어버리면 a는 십사분의 이라고 a는 이분의 일이 나온다. 하지만 여기에서 범위가 x는 일보다 크고 육보다 작으니까 이 길이가 어, P좌, x좌표가 일보다 크고 육보다 작으니까 사이에 있다. 일 집어넣어줘 버리면 일보다 작은 수가 되겠죠. 따라서 a는 이분의 일이라는 숫자가 나올 거예요. 다 지워주면은 지금 뭐라고? 여기가 지금 a가 이분의 일인데 아까 사 에이였으니까 여기가 이가 될 것이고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도 삼각형을 그려줄게요. 음. 우선 여기가 알파라고 잡았어요. 그쵸? 그러면 얘는 이제 구십 도이기 때문에 이 파이 빼기 알파가 될 것이고, 어, 이 직선 쭉 그었을 때 얘는 얼마가 된다? 백팔십 도 파이에서 A를 빼주면 되니까 이분의 파이 빼기 알파, 즉 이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가 될 것이에요. 그쵸? 지금 여기를 우리가 베타 잡으면 얘는 어차피 얘랑 평행하기 때문에 여기가 베타가 될 것이다. 그럼 여기가 얼마에 육이니까 이 길이가 사가 될 것이고 얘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탄젠트 베타는 어, 넘겨주고 탄젠트 베타는 얼마가 된다? 어, 사분의 사분의 이분의 일에서 팔분의 일이 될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음, 탄젠트 알파가 얼마다? 칠분의 사 이렇게 나오겠죠. 우리가 구하는 것은 지금 탄젠트 이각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를 이렇게 구하면 될 것인데, 얘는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시켰으니까 이사분면이 돼요. 이사분면에서 탄젠트는 마이너스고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되면은 코탄젠트 이렇게 변화가 될 것입니다. 얘는 지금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 될 것이고, 이제 얘만 구해주면 되겠죠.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는 공식에서 된다. 일마탄탄, 일마탄탄, 그 다음에 탄불탄 이렇게 되겠죠. 대입시켜주면은 일 마이너스 아까 칠분의 사 곱하기 팔분의 일, 칠분의 사 더하기 팔분의 일 이렇게 될 것이에요. 어. 얘를 계산해 주면은 이분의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십사분의 일, 그 다음에 칠분의 사 더하기 팔분의 일 이렇게 할게요. 는 얘는 지금 십사분의 삼이 나오기 때문에 십삼이 나오기 때문에 십삼분의 얘를 십사를 곱해주면 되겠죠. 곱해주면 팔 더하기 팔분의 십사, 사분의 칠 이렇게 나온다. 사, 팔은 삼십이, 삼십구분의 사, 십삼 이렇게 되는데 약분되니까 얼마가 나온다? 바로 삼, 사분의 삼이 나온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다 대입시켜주면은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사 해서 정답이 이렇게 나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핵심 사항은 뭐냐면 아까 탄젠트 이분의 파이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은 이사분면, 그래서 어떻게 된다? 마이너스로 변하고 이분의 파이만큼 이동하면 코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된다. 얘는 마이너스 탄젠트 알파 더하기 베타분의 일이 되고, 두 번째 키포인트, 첫 번째 키포인트, 두 번째 키포인트, 합성, 탄젠트를 알파 더하기 베타 합성을 시키면 어떻게 된다? 일마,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탄젠트 알파 더하기 탄젠트 베타 이렇게 나오겠죠. 이게 되나요?